병이 없는 거가 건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다 문제가 있죠. 살다 보면 어떤 문제들이 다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수입니다. 이제 제가 팔십육 년도에 졸업했으니까 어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났네요. 저는 어, 분당에 지금 그 순환기내과를 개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분당의 이십일 세기 의원인데요. 어, 저는 이제 순환기내과를 진료하고 어, 또 다른 소화기내과도 있고 여러, 어, 몇, 몇 분들이 같이 이제 진료를 하고 있는, 소위 말해서 그 멀티클리닉 하는 형식으로 어, 제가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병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병과 그 사람을 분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혈압 환자가 아니라 혈압이 높은 사람이죠. 어, 고지혈증 환자가 아니라 아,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입니다. 만성질환은 나에 있어서의 하나의 흐름입니다. 없애야 되는 치료, 치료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나하고 같이 하는 걸로 생각하는 것이 만성질환에서는 접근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사실 지금 한 아, 오, 육 년 정도 됐는데요. 갑자기 밖에 진료실이 막 웅성웅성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진료실에 앉아 있다가 쓰러졌어요, 환자가. 그 사람이 이제 가슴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와서, 어, 진료를 이제 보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심장마비가 온 거죠. 그래서 급히 그 환자를 운동부하검사실로 옮겨서 심장 그 전기 충격도 하고, 그래서 한 두 번, 두 번 만에 이제 겨우 소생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심폐소생술을 하고, 저희는 입원실이 없기 때문에 아, 분당에 저희 병원 근처에 차병원이 있습니다. 그 환자를 데리고 가서 심장 시술을 했더니 관상동맥이 막힌 거예요. 그거를 이제 뚫고서 이제 소생이 됐던 환자가 있는데, 그 환자는 지금도 어, 두 달 만에 오거든요. 저는 그 환자를 볼 때마다 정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환자가 제 기억에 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 문제 없이 사는 것을 바랍니다. 아, 살다 보면은 아, 사건이, 사건 문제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삶 자체가 그 사건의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 때문에 내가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자체가 나의 삶이고, 그 문제 자체를 내가 해결하고 또 그거를 내가 하려고 하는 그 과정 자체가 나의 삶이다. 아, 저는 그렇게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문제가 있는 것이 바로 나다. 내가 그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것이 나의 삶이다. 나의 건강의 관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 날 때마다 걷는데 정말 매일 이렇게 가더라도 늘 다릅니다. 그 늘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를 느끼는 역량이 나의 행복의 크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뭇잎이 뭐 그 하루마다 다 달라져요. 어, 정말 그런 다이나믹한 거를 정말 이렇게 교감할 수 있고, 어, 그거는 정말 그 어떤 것보다 큰 기쁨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주위에 이렇게, 아, 숲이나 이런 데 찾아가서 이렇게 걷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저는 그 여행 갔을 때, 아, 왜 거기 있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고, 어, 또 행동할까? 아, 제가 만약에 거기 살았으면 저는 분명히 그렇게, 아, 살았을 것이고 또 생각하고 그랬을 거잖아요. 이제 어떤 지역적인 것도 그렇고 시대적인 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다른 상황에서 있었던 사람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그게 항상, 아, 궁금하고 또 그런 면이 되게 저는 재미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의사를 안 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인류학, 아, 인류, 아, 그런 걸 좀 이렇게, 아, 생각해보고 또 공부하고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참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아, 정말, 아, 우주에 여러 가지 에너지가 있는데 딱 에너지가 딱 뭉쳐져서 나라는 존재가 있잖아요. 그러나 나의 존재는 변하지 않는 게 아니고 고정된 것이 아니라 계속 변하죠. 나는 점점 변합니다. 나는 점점 늙어갈 거죠. 그런 과정 자체를 아, 자꾸 이렇게 느끼려고 그러고 또 그 차이를 서로 이렇게 교감하려고 그러고, 아, 저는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몸의 그런 소소한 변화 같은 거를 조금씩 느껴보는 것 자체가 내 몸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 내 몸을 사랑하게 되는 그런 첫걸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또 저도 건강하면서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